평상시에 김광석 예, 선배님의 음악을 네, 좋아해서 예, 영화까지 보러 왔는데요. 네, 많은 분들이 오셔서 김광석님의 음악과 예, 좋은 영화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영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바랍니다.
음악 다큐멘터리 영화
김광석 많은 관심 바라고요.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랍니다. 김광석
화이팅!
뮤지션의 삶과 어떤 인생을 좀 다룬 그런 좋은 영화들 많이 개봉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두들 궁금해하고 아까워하고 안타까워하는 일이라 밝혀지는 게 어, 어, 정답인 것 같아요.
다큐멘터리 영화 김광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음악 다큐멘터리 영화 김광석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랍니다. 김광석 화이팅!
화이팅!
다이빙 벨에 이어서 정말 의미 있는 두 번째 작품으로 보입니다. 우리 함께 관심 갖고 또 음악도 한번 느껴보고 진실도 한번 찾아가 보는 그런 좋은 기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예, 이 영화가 좀 잘 돼서 고 김광석님에 대한 관심이 좀 다시 한번 환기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부족한 영화지만 김광석의 억울함 그리고 우리 사회 변사자들에 대한 공권력의 태도와 시스템을 개혁하는 데 좀 보탬이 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울려 퍼지는
어렸을 때 봤던 영화 미저리 이후 최고의 공포 영화를 본 것 같아서 지금 소름이 막 쫙쫙 끼치고 있어요.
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어, 어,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봐야 돼요. 이 영화를 전체가 다 보고 어, 정말 진실을 찾아야 돼요.
음악 다큐멘터리에 부합하는 굉장히 좋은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얼마 전에 영화 제이에스에이를 다시 봤는데 거기서 북한 군인으로 나오는 송강호 씨가 이런 말을 해요. 광석이는 왜 이렇게 일찍 죽었대?
그분의 인성이나 사람이 어떤지를 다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노래 중에 외사랑이라는 노래 되게 인상 깊게 들었고요.
어, 김광석 씨의 의문의 죽음, 그 한을 어, 많은 분들께서 생각해 보시고 또 함께 진실이 밝혀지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말을 좀 잘하는 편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아무튼 먹먹하게 봤고요.
아, 우리는 그렇게 좋아했던 가수가 그렇게 허망하게 갔는데 우리는 너무나 빨리 체념하고 너무나 빨리 어, 포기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반성도 하게 됐어요. 시민사회단체들에서도 진상규명에 좀 동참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
김광석 진실을 위하여!